자, 이번에는 Find Math 시즌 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산업수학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로 서비스 안에 숨어있는 수학 이야기를 준비해봤어요.
야, 아니 근데 그 서비스라고 하면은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탁 음식 나오는 거 요거잖아요.
네. 음.
<laughs> 아, 저기 이거 뭐예요? 그러면 아, 사장님이 김일희 씨 팬이래요. 아, 서비스구나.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서비스는 사실 수학보다는 이 사장님의 통이 얼마나 크냐 안 크냐 이거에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수학이랑 뭔 상관이 있는지 서비스가.
아. 음, 또 그런 서비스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요거 생각했죠, 저는.
네. 그런 서비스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닌가요? 예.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서비스 안에 숨겨져 있는 수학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게요.
우리 사회의 최대 고민거리인 청년 실업률. 정부와 기업에서도 이러한 청년 실업률을 낮추기 위해 취업박람회, 청년 취업 아카데미, 해외 취업 지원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계청에 따르면 청년층이 피부로 느끼는 체감 실업률이 여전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청년 실업률에는 다양한 원인이 존재하는데요. 그중 대학이 배출하는 학생들의 전공과 실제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인력 수요가 서로 맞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한국은 대학 전공이 실제 근무하는 업종 직무와 연관 있는가를 따지는 전공 불일치 비율이 오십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즉, 전공과 맞는 일자리가 없어 두 명 중 한 명은 전혀 공부해보지 않은 직업을 선택했다는 뜻입니다. 이로 인해 신입사원 이직률 또한 이십칠 점 칠 퍼센트. 이러한 잡 미스매칭을 줄이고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찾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부산에 위치한 데이터 기반의 취업 매칭 컨설팅 전문 기업인 S사. 이곳에서는 잡 미스매칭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서비스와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구직자와 기업들이 갖고 있는 요즘에 가장 사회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잡 미스매칭을 해결함에 있어 가지고 저희가 좀 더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좀 스마트하게 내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취업 시장에서는 정보의 난립으로 인해 기업의 정보와 구직자의 정보가 원활하게 유통되지 않았는데요. 구직자와 기업 서로의 정보가 충분하지 못한 상태에서 매칭을 시키자 정보의 불균형이 일어나면서 매칭 만족도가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에 최적의 구인구직 매칭을 실현하기 위해 수학자들과 함께 문제 해결에 나섰습니다.
구인 기업에서 자기들 정보를 정확하게 표현 못하고 있고 구직자도 정확하게 표현을 못하고 있으니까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정규화시키기 위한 내용이 필요할까? 그래서 그럼 어떤 변수를 집어넣으면 괜찮을까? 어떤 변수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인가?
먼저 산업수학혁신센터는 S사가 기존에 보유한 직무 관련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지금까지 충분히 사용되지 못하고 있던 정보 혹은 이 차 가공이 가능한 정보를 선별했을 뿐 아니라 필요한 데이터가 무엇인지를 찾아내 새로운 데이터를 축적함으로써 정확한 매칭이 가능하도록 알고리즘을 고도화시키는 겁니다. 이처럼 데이터를 분리하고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로 생성해내기 위해서 주로 수치 해석, 선형 대수학의 행렬, 벡터의 연산 등의 수학적 원리가 뒷받침됐습니다.
제가 이제 이 수학에 대한 개념을 조금씩 이제 예전에 알았으면 수, 수포자가 안 됐을 건데. <laughs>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예측 가능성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예측 가능성을 어, 저는 수학에서 봤다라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회를 살면서 좀 제일 불안해하는 게 예측 불가능일 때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 수학을 접하면서 아, 이렇게 했을 때 예측 가능하다라는 것이 사실은 좀 많이 도움이 됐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매칭 시스템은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 형태로 제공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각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때 사용된 수학적 방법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사람들에게 가장 익숙해, 익숙하게 보일 수 있는 막대 그래프, 뭐 heatmap, 아니면 뭐 수형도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시각화를 해줌으로써 그 사람들에게 뭐 이런 정보를 집어넣어라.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야 라는 과정을 보여줌으로써 이 플랫폼을 계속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특히 수학자들의 아이디어로 heatmap 방법을 적용해 만들어진 recruiting 게놈맵은 직무 정보가 지도 형태로 표현되는데요. 이 방법은 커뮤니티에 소속된 사람들의 개인별 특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효과적인 직업 매칭을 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구인구직 플랫폼이 계속해서 확대된다면 구직자는 잡 미스매칭을 줄일 수 있고 기업 또한 직무에 맞는 유능한 인재를 확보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효과적인 매칭 알고리즘을 개발해내는데 무엇보다 수학자의 역할이 중요하게 작용했고 앞으로도 그 영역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앞으로 직무, 즉 직업 시장은 계속적으로 바뀔 거란 거죠. 그 계속적으로 바뀌는 걸 처음에 뭐 기준을 만들었다고 해서 이 기준을 계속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 직업 시장을 표현을 할 수는 없거든요. 뭔가 바뀌면 표현하는 방법도 바뀌어야죠.
이렇게 현대사회에서 무엇보다 중요해진 맞춤 서비스. 이러한 서비스 제공을 위한 기술적 기반의 중심에 있는 수학. 세상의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는 힘, 바로 산업수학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직률이나 실업률을 줄이는데 이 수학이 한 몫을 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수학의 활용도 또 편리함에 대해서 많이들 좀 놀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 정보의 홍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정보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골라내는 작업 자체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어, 이러한 정보를 분류하기 위해서 기준을 잡는 것, 그 다음에 그것을 분류하는 것 자체가 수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어려운 일들을 수학자들이 해내고 있습니다. 음. 기업에서는 오랜 경험들이 쌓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고착화된 어떤 시각으로 이것이 문제가 있는 것조차를 이제 인지하지 못하고 어, 그리고 나, 우리는 그냥 이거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 거기에서 기업에 엄청난 손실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때 수학자들이 수학적인 시각에서 수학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아니면 다른 분야에 있는 어떠한 개념들을 수학과 융합하여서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또한 이뿐만 아니라 분류라고 하는 것과 분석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도 이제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시각화하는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요.
네.
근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막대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시간 시각화, 그리고 히스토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 시각화, 그 다음에 heatmap이라고 해서 빨간색은 좀 많은 정보가 있는 곳, 그 다음에 파란색은 이제 차갑다라는 느낌의 그런 적은 데이터가 있는 곳을 나타내는 그런 heatmap이라는 것은 비교 시각화라고 하는 등의 여러 가지 시각화 작업들을 통해서 이제 정보를 우리가 분석할 수 있을 텐데요.
음. 네.
이런 시각화는 보는 사람들로 인해서 흥미를 유발할 수도 있고, 그 정보를 좀 정확하게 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정보가 확산되는 속도가 상당히 빠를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본 정보를 기억할 수 있는 등 어, 시각화가 주는 여러 가지 좋은 영향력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 바탕에 수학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보니까 아까 그 매칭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네.
어, 이 단어가 사실 그 듣기만 해도 굉장히 설레는 단어입니다.
음.
아, 빨리 좋은 여자분하고 그럼요.
아유, 우리 또 노총각이.
빨리 매칭되고 싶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항상 보면은 이 소개팅이나 또는 뭐 맞선할 때 뭐 매칭이라는 이런 말을 많이 썼는데 어, 여기서도 만날지 몰랐어요.
네. 음. 네. 아니, 저도 마찬가지 생각을 하기는 했어요.
네.
사실 이런 그 수학에 기반을 두고 있는 매칭 알고리즘이 사회 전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산업 전반에 많이 찾아볼 수 있잖아요, 선생님.
그럼요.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자면 미국의 공식기관 국립 레지던트 매칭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미국에서는 매년 레지던트들이 이제 병원에 선발하기 위해서 경쟁이 벌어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보스턴이나 뉴욕에 있는 저명하고 유명한 병원에 그 의대 졸업반 친구들이 들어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불꽃 튀는 경쟁을 합니다.
네.
근데 이들도 병원을 지원하지만 병원 입장에서 보면 수많은 그 능력 있는 인재들 중에서 자기 병원이 필요로 하고 가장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선발하고 싶어 하잖아요.
어.
음. 이때 이 수학적 알고리즘이 적용된 국립 레지던트 매칭 프로그램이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쉽게 예를 들자면 이제 매칭이라는 말에서 그 보면 이제 여자 남자들이 결혼을 할 때 조건에 따라서 순서를 매기고 최적의 상대를 이제 맞춰서 찾아내는 거잖아요. 음. 그것처럼 이 병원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조건에 맞는 그런 인재들을 선발해서 순위를 매기고 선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학적 분석이 이렇게 최적의 상대를 뽑는데 효과적으로 발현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안함을 느끼는 게 바로 어, 앞을 예측할 수 없을 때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수학은 오히려 이런 예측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그렇구나라고 가슴이 좀 와닿았는데요. 어쩌면 이게 바로 앞을 예측할 수 있는 게 수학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예측을 얘기하면 일단 서비스업에서 예측은 수요 공급 예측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예측인데, 그 오늘 본 것처럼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그 mismatching을 바로 잡으면 사회적 비용이 많이 줄어들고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큰 이익이 될 수 있거든요. 또한 이는 학생과 기업과 마찬가지로 학교 동안 정보가 그 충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이 어떤 직무에 맞고 기업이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이 시스템을 통해서 많은 수의 학생들의 특징을 파악하고요. 학생들을 위해서 그 교과목을 개설한다든지 아니면 전공 취업 관련된 그 관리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이 매칭 시스템 때문에 가능해집니다. 이런 관계가 계속되다 보면 기업과 학교가 서로 정보를 계속 공유하지 않아도 축적된 데이터를 통해서 예측하는 게 가능해지고요. 그다음에 이런 매칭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정, 중앙정부나 내지는 지자체에서도 이런 매칭 시스템을 이용해서 많은 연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수학을 전공한 사람들이 앞으로 더 많은 직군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좋은 예가 되기도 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사실 그 제가 이 수다학과 이 매칭이 잘 된 케이스잖아요. 제가 이 처음에 이 섭외될 때도 이 수다학이다 보니까는 백여 분의 수학자분들이 이 매칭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한민국 개그맨 중에서 수다가 가장 어울리는 사람이 누군가 해서 저를 선택해서 제가 여기 온 거 아닙니까?
음, 네. 아, 네. 아, 그렇네요.
저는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아닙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저도, 저도 그 매칭 시스템을 통해서, 네.
<laughs> 와, 그거 막을 수 있어요. 맞죠? 선생님들 다 맞잖아요.
어, 가장 적절한 엠씨로 뽑혀서 저도 온 거니까.
<laughs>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그 수학이 이렇게 곳곳에 안 쓰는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네요, 그렇네요.
나중에는 뭐 개그 수학, 뭐 수학 개그 뭐 이런 것도 막 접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좀 만들어봐요.
제가 창시자가 돼가지고 한번 처음으로 교과서에 실리는 개그맨이 되겠습니다.
어. 오, 좋아요, 좋아요.
음. <laughs>
자, 저희 Find Math 시즌 투 산업수학 얘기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아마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수학이 그냥 지겨운 것만이 아니라 산업수학의 기반이 되고 또 이것이 바로 우리 사회와 산업 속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는 걸 알면 이 수학이 그렇게 지겹다고만은 생각이 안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희 수다학에는요, 늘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을 항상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수학 고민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 사연 남겨주세요. 또 수학 궁금증 있으시면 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